도곡우성아파트 재건축 사십 년의 기다림 잘 되어가나요? 강남 도곡동, 이곳은 지은 지 사십 년 된 도곡우성 아파트입니다. 드디어 재건축이 본격적으로 추진 중에 있는데요. 현장 함께 둘러보시죠. 도곡우성은 천구백팔십육 년에 준공된 십오 층짜리 아파트로 도곡일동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도곡렉슬, 타워팰리스, 대치학원가까지 모두 가까운 핵심 입지지만 지금은 낡고 오래된 모습이죠. 현재 재건축 조합이 설립되어 한창 추진 중이며 상가 및 야산 부지와 관련된 협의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업성이 확보되어 강남 중심지 내명품 아파트로 재탄생할 시간만 남았습니다. 지금은 다소 조용해 보이지만 내부적으로 한창 변화의 물결이 일고 있는 도곡우성. 이곳의 재건축 소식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지켜봐 주세요.